그거는 사기라고. <laughs> 그래서 잘 알아봐야. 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온 미유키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온 시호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일본의 오사카에서 온 후미카입니다. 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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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개월 지났어요.
저는 한국에 온 지 1년 반 정도 되었습니다.
저는 한국에 온 지 1년 되었습니다.
저는 신촌에 살고 있었는데 너무 좁아서 좀 불편했는데 그때는 한국말도 이렇게 대화할 수 없고 그런 거 몰랐으니까 좀 일본 회사 통해서 정했는데 좀 월세도 비싸고 나중에 한국인 친구한테 얘기했다가 그거는 사기라고. <laughs> 그래서 잘 알아봐야.
처음 왔을 때 하숙집에 살았거든요. 밥도 나오고 집주인이 너무 잘해줘서 너무너무 좋았어요. 화장실 안에 샤워도 있고 세탁기도 있었어요. 그래서 샤워할 때 불편했어요.
저도 샤워실이 있었는데 화장실 같이 있었고 처음에 그런 거 써본 적이 없으니까 당황했어요. 샤워하는데 옆에 화장실 있으니까 괜찮은데.
일본은 세면대가 따로 있고 안에 또 문이 있어서 그 안에 들어가면 그 샤워를 하다가 화장실이 젖어서 샤워를 하고 나와서 화장실 갈 때 화장실이 너무 변기가 젖어 있어서 그게 좀 불편했어요. 만약에 둘이서 그 생활하다가 한 명 샤워를 하고 한 명은 화장실 가고 싶을 때 못 가잖아요. 샤워를 하면 화장실도 <laughs> 같이 젖어 있으니까 그거 안 되는 것도, 일본에서는 목욕 샤워하는 데랑 그 목욕탕이 있어서 앉아서 샤워를 할 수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. 일어나서 샤워를 해야 되는 게 좀 불편했어요.
온돌이 너무 좋은 거 처음 알았어요. 따뜻하고, 그냥 온돌이 있으면 따뜻하니까 너무 좋았어요.
맞아.
일본에 있으면 유카담보라는 <laughs> 거가 있는데 온돌 비슷한 거 있는 집 많지 않은 것 같아. 우리 집도 없고 그냥 에어컨만 있으니까 너무 건조해요. 겨울에는 건조하는 <laughs> 느낌 너무 있어서. 근데 하숙집에 살고 있을 때 온도를 조절하기 못해서 그거는 조금 힘들었어요. 뜨거웠어요. <laughs> 따뜻한데 좀 뜨거워서.
근데 여행으로 왔을 때도 호텔도 다 보일러여서 그때 처음에 여행을 왔을 때 깜짝 놀랐는데 땅이 너무 따뜻해서 그 쇼핑하다가 집에 와서 그냥 놓고 있으면 따뜻해지니까 음식이나 그런 거는 좀 상하지는 않지만 따뜻해지는 건 좀 불편했고, 일본에서는 에어컨에서 따뜻한 공기 나왔는데 근데 한국 집 온도에 있으니까 진짜 겨울에도 방 안에서는 티셔츠도 입고 지낼 수 있어서 좋아요.
저도 추운 게 싫은데 근데 한국에 와서 너무 밖에 너무 춥잖아요.
근데 방에 들어가면 온돌 키면 너무 따뜻해서.
비밀번호를 눌러서 들어가는 게 처음에는 신기했어요. 제가 밤새 술 마시고 집에 돌아올 때 비밀번호를 깜빡했어요. 친구가 내가 너무 취해서 같이 데려다 주는데 비밀번호를 빨리 알려줘. 내가 누를 테니까 알려줘 하는데 내가 깜빡하고 비밀번호를 깜빡해서 집에 못 들어간 적이 있어요.
외울 때까지 좀 힘들었어요.
아, 네, 맞아.
매번 핸드폰 보고 삐삐삐 하고 들어가야 돼서.
아, 맞아요. 그리고 뭔가 비밀번호 쓰는 데가 많잖아요. 그래서 카페 아르바 비밀번호, 그 사는 밖에 비밀번호, 자기 방 비밀번호.
아,
그래서 헷갈려서 그 메모에 썼다가 하고 뭐였지? <laughs>
버스 정류장 너무 가까이 있어서.
저는 일본에 있었을 때 버스 전혀 이용하지 않고 자전거 타고 역까지 가고 그래서 지하철 타고 그랬어요.
<laughs>
일본에서 자전거 많이 타요.
저,
한국보다 많이 타는 것 같아요.
제가 한국의 집에서 놀랐던 것들 이야기해봤습니다. 영상이 재미있었으면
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 って言っちゃった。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